뭐라고요?
아 근데 목소리가 진짜 서원이가 공명이 잡혀있다니까. 공명?
<laughs>
너 서원이 진짜 목 관리 잘해야겠다, 서원아. 넌 너무 좋아, 발성이. 아빠는 말하면 목이 아프거든.
어,
발성이 안 좋아서. 근데 서원이는 괜찮을 것 같아. 이 소리가 딱 떠있어.
어, 맞아.
떠있는 소리.
아주 자기 안 쳐다보면 소리를 지르고, 으, 막 이런 소리야. 아빠지. 선이 아빠 어디 있어요? 아빠 어디 있어요? 아주 아빠 보려고.
허리 꺾이겠다, 서원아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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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? 아이고, 귀여워. 누구 딸이에요?
아이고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
어렸을 때 사진 보면 엄마랑 똑 닮았는데, 그치?
으쓱 으쓱 잘한다.
그치?
으쓱 으쓱 잘한다.
엄마랑 닮았지. 아빠 딸이에요? 코랑 몸이 아빠가 엄마 닮았대요. 그쵸?
응, 나 어렸을 때 다시 보니까 서원이가 엄마 닮았어. 코는 완전히 엄마야. 아빠 코는 아빠 코는 이렇게 조금 내려가 있었어.
나지요.
여기 코와 그 콧구멍 쪽이.
어. 그러면 서원이가 눈썹이랑 코랑 입술은 제 건가요?
그런가 봐요.
눈은요?
눈도 근데 자기 어렸을 때 닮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지.
<laughs> 어떻게?
자기도 소, 자기도 눈이 진짜 작았잖아.
어. 아, 저 성형한 눈은 아니에요. 이 눈이 성형한 거면 의사 선생님이 큰일 나고요.
그러니까
<laughs> 저 성형한 거 아니에요.
서원이 눈이 더 확대기 가능성도 있어.
저는 자연으로 그 엄마가 하지 말라 했는데 쌍꺼풀 테이프. 그러니까 학교에는 못 하고 가고 그 학교에는 막 다른 친구들은 하고 갔는데 왜 학교에는 못 하고 갔나 몰라.
아, 그거 다, 다 하지.
집에서만 주구장창 쌍꺼풀 테이프를 한 거야 내가. 그래서
쌍, 쌍꺼풀 생기라고?
아니 원래 안에 있었어 속쌍꺼풀. 근데 지금도 속쌍꺼풀인데 몰라 왜 그러니까 눈이 막 너무 커진 건 아니고 그냥 눈두덩이 살이 빠진 것 같아. 서은이도 화이팅! 근데 우리 서원이도 눈에 속쌍꺼풀 있어요. 아빠처럼 엄마처럼.
난 속쌍꺼풀 있다는 걸 자기 때문에 알았어.
<laughs> 있어 여보.
그래.
그래서 난 서원이가 여보 눈이라 생각해. 에? 에? 에?
어이구 조심. 어이구 조심.
에?
아, 저거 시리얼 산 거 맛있던데 또 먹고 싶다.
아 그래?
아, 우유가 근데 조금밖에 없어. 우유를.